따뜻한 잠자리 안전한 전기요. 한일의료기 마운틴 전기요 HL-JNC 삼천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세탁이 가능하고 소비 전력은 백육십 와트로 효율적입니다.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어떤 침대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무게는 사 점 삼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이동이나 보관이 편리합니다. 특히 이중 열선 발열 구조 덕분에 빠르게 따뜻해지며 열기도 오래 지속됩니다. 온도 조절 방식도 간편한 본체 조절로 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안전성 또한 신경 썼습니다. 과열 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피치스킨 원단을 사용해 촉감도 좋아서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겨울철 따뜻함을 찾는다면 이 전기요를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일플러스의 고급 양면 전기요 HIP 삼천입니다. 이 제품은 세탁이 가능해 언제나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헤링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요. 사이즈는 대형으로 더블 침대에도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죠. 전기 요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전자파 안심 인증도 받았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는 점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좋은 전기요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HanilMedical의 탄소열선 고급 전기요 HL-D 이공오입니다. 이 제품은 백삼십오 센티미터의 가로 길이를 가지고 있으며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백칠십 와트로 경제적이며 온도 조절기가 분리 가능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이 전기요는 빠르게 따뜻해지는 특성이 있어 겨울철에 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팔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는 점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또한 귀여운 북극곰 디자인으로 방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조되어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간편한 세탁과 안전한 사용이 가능한 이 전기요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